사천 원짜리 치킨이라고?
음. 거의 서비스 개념으로 나오네.
와. 이건 뭐야?
겨자.
이거는?
양념치킨인데 그냥 먹어봐, 우선. 메밀치킨이어서 고소해요.
음. 진짜 메밀이 들어갔나 봐. 까만 게 꽁꽁. 면이 맛있다, 진짜.
음.
무슨 면이지? 그냥 면인가? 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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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요건 얼마에서 얼마 뺐어?
사에서 이.
사에서 이 빼봐. 사가 얼만큼이야? 사가 사가 사에서 사가 이만큼이지. 여기서 이를 뺐어.
이?
이를 이를 뺐어. 그럼 몇 개 남아?
음,
사에서 사에서 이를 하나 둘 이를 뺐어. 그럼 몇 개 남아?
음, 두 개.
두 개. 두 개를 뭐라고 불러?
이.
이.
그거 내 거잖아. 같이 먹어.
저 포장해. 포장해. 와, 와, 진짜 잘생겼어, 사장님.
음,
사장님, 누구 닮았냐면
음, 주유소.
주소? 남국민인가? 할 정도로 오, 깜짝 놀라서 처음에 눈이 맞췄는데 왜 이렇게 잘생기셨죠? 바삭바삭 통통 닭강정님 너무 잘생기셨어요, 진짜. 음. 하나밖에 안 남은 닭강정. 짠!
먹어보세요. 별로야? 맛있어?
딱 맛있어. 어떠셨나요, 요서방님?
또 올만한데요?
또 올만하다.
맛있어.
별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사 점, 삼 점에서 사 점.
삼 점에서 사 점.
뿌, 푸르르 뿌,
푸푸 푸르르 푸푸. 통닭거리에는 열세 개의 통닭집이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탑을 이루는 게 진미, 용성, 남문 이렇게 세 곳이 유명하다고 하네요.
진미, 용성, 남문, 매양통닭도 유명하대요.
그러게 매양통닭도 아까 사람이 좀 많더라.
근데 거기는 뭔가 진짜 찐 수원 사람들이 가는 느낌이에요.
응, 맞아.
라도 하려고요.
요건 양파, 요건 감자, 이건 닭튀김?
네.
이건 치킨 파우더만 뿌린 거예요?
아니, 튀김가루 뿌리고 그 다음에 다시 비닐봉지로 한 번 더 했는데 어, 치킨은 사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튀김가루? 응. 응.
네. 얘는 몇 분 식혔다가
이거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할 거니까 조금만 식혀 놓을 거예요. 여기 옆에다.
예.
음.
음?
맛있지?
너무 맛있다. 응? 우와, 성공했네.
진짜 맛있다. 맛있지? 내가 주맛.
음.
음. 되게 바삭바삭해.
음. 양파튀김도 맛보세요.
대박이죠.
음.
뭐야. 케첩에다 찍어 먹을게요.
음.
음.
와, 밥도 새로 해주고.
호불호가 갈릴 맛이야.
그래? 난 너무 맛있는데?
나도 맛있어. 우리만 맛있으면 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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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요즘 빠진 음식이 있어요. 그게 뭐죠?
치킨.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치킨과 관련된 음식들을 굉장히 많이 먹으러 다니고 있어요. 특히 오늘 이 주말 같은 날 아침부터 저희는 치킨을 시켜 먹고 있고요. 그 밖에도 이번 편에는 초계국수도 먹으러 다니고 심지어 치킨도 만들고 그런 다양한 에피소드가 있으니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염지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이 소스를 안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음. 음.
솔직히 어디 음식점에서 주는 치킨 요리보다.
자, 여기에서 몇 가지 음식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 나 이 퀴즈 못하겠어.